윤형할매가 복권을 긁고 있는데 개봉달이 혀로 먼저 긁어버렸네요. 할매는 그 복이 너한테 간다고 화를 냅니다. 밖에 비가 내리자 윤형할매가 우산을 챙기려는데 개봉달이 먼저 머리로 우산 안으로 속머리를 디미네요. 결국 둘이 나란히 반씩 쓰고 나가는 모습이 정겹습니다. 개봉달이 병원 갈 시간이라는 걸 눈치채고 소파 밑으로 숨어요. 윤형할매는 간식으로 유혹하며 산책 가자라고 연기하는데 속아 넘어가겠지요. 한밤중 라면 끓여 먹으려는 윤형할매. 몰래 냄새 맡던 개봉달과 눈이 마주치네요. 결국 둘이 나눠 먹다가 국물을 다 엎고 당황하고 맙니다. 윤형할매 얼굴로 잠금 해제가 안되자 개봉달에게 화면을 들이대요. 뜻밖의 개봉달 얼굴로 잠금이 풀려서 둘 다 당황하네요. 윤형할매가 화장실 문을 닫자 개봉달이 밖에서 문을 긁고 울어요. 결국 문을 열어주니 개봉달 볼일이 어지간히 급했던 모양이네요. 즉, 개봉달 할매 양말을 물고 도망치자 윤형할매가 거실, 주방, 방까지 쫓으며 슬리퍼 마라톤을 펼치네요. 윤형할매가 끓인 미역국 냄비를 식히고 있는데 개봉달이 꼬리로 휙 테이블 위로 미역국 쓰나미가 밀려오네요. 매일 아침 6시 윤형할매보다 1분 먼저 개봉달이 얼굴을 핥아 깨워요. 알람보다 정확한 개형시계가 등장했네요. 개봉달 자다가 다리를 툭툭 차며 꿈을 꾸고 있어요. 윤형할매는 그걸 보며 아이고, 얘가 꿈에서 누구랑 싸우는겨? 라고 혼잣말을 합니다.